안녕하세요. 수학 읽어주는 분당쌤입니다. 15강의 내용이 19강까지 이어집니다. 17강 독해 시작해봅니다. 17강의 내용은 언사필충 사사필경입니다. 언사필충, 말씀 언자, 기본 한자죠. 생각 사자가 쓰이고 반드시 필자가 쓰였습니다. 애들이 이제 이쯤 되면 지겨울 겁니다. 충성, 충자, 유명한 글자입니다. 합치면 말할 때 생각해라, 반드시 충직함을 이 되겠습니다. 사, 사, 필, 경, 일, 사자가 쓰이고 생각 사자가 쓰이고 반드시 필자가 쓰였습니다. 공경, 경자가 쓰였습니다. 존경이라는 단어에 쓰이는 경자가 되겠습니다. 합치면 일할 때 생각해라, 반드시 공손함을 이 됩니다. 전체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언, 사, 필충, 사, 사, 필경. 말을 하면은 반드시 진지함을, 일을 하면은 반드시 공손함을 생각해라 가 되겠습니다. 진지함과 공손함은 아이들이 일찍 습득할수록 빛나는 가치들입니다. 이 가치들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띵동! 분당한쌤입니다. 오빠강쌤 강의 잘 들으셨나요? 언사필충, 사사필경. 말은 반드시 진지하게, 모든 일은 예의 바르게를 강조한 말이죠. 우리가 가장 많이 짓는 잘못 중에 말로 짓는 잘못이 참 많다고 합니다. 말과 행동은요, 내 생각을 반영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모든 대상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하는지 예의 있는 태도를 취하는지 고민해 봐야 합니다. 이 단원에서는요, 말과 행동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태도를 배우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상대의 입장을 생각해서 말과 행동을 해야 하는 것의 중요성을 배우면 좋겠어요. 자, 책 100% 활용하기입니다. 교재를 보시면요, 16강에 수록된 삽화가 있어요. 여기를 보면 한 친구가 굉장히 얄밉게 행동을 하는데요. 꾹 참고 좋게 이야기하는 친구의 모습이 나옵니다. 혹시 나도 친구가 잘못했는데 꾹 참은 경험이 있는지 말해보세요. 또 할머니나 할아버지, 어린아이 등 나보다 연세가 많으시거나 어린 사람들을 배려하기 위해서 한 행동들, 예를 들어서 짐을 들어드린다든지 맛있는 음식을 나누어 먹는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요. 자, 이런 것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어휘 익히기도 있습니다. 자, 17강에는요, 8글자 중에서 반복해서 나오는 글자들이 있어요. 어떤 글자들인지 각각 어떻게 읽는지를 말해보세요.